Xin chào các bạn. 네, 십오 강 Tôi đi xem nhà để thuê, 저는 셋집을 보러 가요. 예, 이번 강에서는 전치사 부분하고요, 동사구에 관한 부분을 같이 한번 볼 필요가 있고요. 같이 패턴 회화 일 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어, 패턴 회화 일 번 A에 Sau khi ăn cơm tôi đi xem nhà để thuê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Sau khi 여러분 줄 치시고요. 뭐뭐 한 이후에 라는 뜻이에요. Sau 자체가 뒤, 후, 나중이란 뜻이고요. Khi가 뭐뭐 할 때거든요. 그래서 합쳐서 뭐뭐 한 이후에 라는 뜻으로 쓰이고요. 이 khi 다음에는 반드시 동사가 와야 돼요. 그래서 동사로서 여기에서는 먹다라는 동사 an이 왔고요. Cơm 하면 밥이라는 뜻이거든요. 밥을 먹은 이후에, 어, 그래서 식사 이후에 tôi 나는 đi 갑니다. Xem 보러 갑니다. Nhà 집을 보러 갑니다. 근데 목적이 나와 있어요. 뭐뭐 하기 위해서, để는 뭐뭐 하기 위해서 뒤에 동사가 와야 되거든요. Thuê는 동사로서 빌리다, 돈을 주고 빌릴 때 이 빌리다 동사 thuê를 씁니다. 그래서 빌리기 위해서 집을 보러 갑니다 라는 뜻입니다. 동사 두 개가 đi 이렇게 xem 하고 나란히 나열하기만 하면은 그대로 해석할 수 있고요. 이 để thuê 하는 거 để는 생략이 가능해요. 목적을 위한 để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tôi đi xem nhà thuê 이렇게 말을 하셔도 되고요. Tôi đi xem nhà để thuê라고 우리는 쓸 수가 있어요. 빌리다 동사는요, 돈을 주고 대가를 지불하고 빌리는 thuê가 있어요. 이때는 뭐 thuê nhà 집을 쓸 수도 있고요. 차를 빌리다 thuê xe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그 다음 빌리다 동사는 vay도 있어요. Vay는 돈을 빌릴 때만 쓰여요. 그래서 돈이라는 단어 tiền을 써서 vay tiền 하면은 돈을 빌리다. 그 다음에 친구한테 단순히 뭐 빌리다 돈을 주지 않고 대가가 필요 없이 빌리는 mượn이 있는데요. U의 apostrophe, O의 apostrophe 그리고 밑에 점을 찍어요. Mượn 하면은 책을 빌리다, 뭐 펜을 빌리다 해서 단순히 친구한테 뭘 빌리다 라는 뜻이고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 빌리다 라는 뜻이고요. Mượn bút 하면은 펜을 빌리다, mượn sách 책을 빌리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sau khi ăn cơm 밥 먹은 이후에 tôi 나는 đi xem 보러 갑니다. Nhà đi xem nhà 보러 갑니다. 집을 보러 갑니다. 네, thuê 빌리기 위해서 집을 보러 갑니다. 라는 문장 첫 번째 패턴 회화였고요. 같이 여기를 볼게요. Sau는요, 뒤, 후, 나중이란 뜻이고 khi는 뭐뭐 할 때예요. 합쳐져서 sau khi 하면은 뭐뭐 한 이후에 라는 뜻이 되고요. 항상 뒤에 동사가 와야 돼요. 때를 나타내는 부사구는요, trước khi처럼 뭐뭐 하기 전에, trong khi 뭐뭐 하는 중에 이렇게 쓸 수 있어요. Trước 자체가 뭐뭐 전, 이전, 앞이란 뜻이고 khi는 뭐뭐 할 때죠. 그래서 뭐뭐 하기 전에는 어, trước khi를 쓰고요. Trong은 어디 어디 안에라는 뜻이에요. 어디 어디 안인데 khi가 나왔어요. Trong khi 뭐뭐 하는 중에, 뭐뭐 하는 도중에 라고 쓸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trước khi 뭐뭐 하기 전에, trước khi đi học, đi 가다, học 공부하다, 공부하러 가기 전에 라는 뜻이고요. Trong khi는 뭐뭐 하는 중에예요. Trong khi đi học, 공부하러 가는 도중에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예요. 뭐뭐 하는 중에는 trong khi, 뭐뭐 하기 전에는 trước khi, 뭐뭐 한 이후에는 sau khi를 쓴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그 뒤에는 항상 동사가 와야 된다는 것도 기억하세요. 어, 패턴의 이 번 볼게요. Xung quanh nhà có hồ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Xung quanh 하면요, 주변에, 둘레에 이런 뜻을 가진 전치사예요. Nhà는 집이란 뜻이거든요. 집 주변에 có 있습니다. Hồ, 호수가 있어요. 호는 호수예요. 베트남 하노이에서 유명한 호수는요, Hồ Tây, 서호라는 뜻으로, Tâi는 서쪽 할 때 그 서쪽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서호를 Hồ Tâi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호안키엠 호수, 호는 호수라는 뜻이죠. Hoàn 하면은 돌려주다 라는 뜻이고요. Kiem 하면은 검이라는 뜻이에요. 검을 돌려준 전설이 내려오는 그 호수를 호후안키엠, 호안키엠 호수라고 합니다. 어쨌든 집 주변의 둘레에는요, 이렇게 xung quanh이라는 단어를 쓰고 명사가 뒤에 오고 있으니까 같이 뒤에서 전치사 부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베트남어 전치사라고 해서요, 이 xung quanh 둘레의 주변에 라는 뜻 말고도 어디 어디 위에 하면은 trên이 있어요. Trên 하는 어디 어디 위에, trên 티비 하면은 티비 위에. 그다음 어디 어디 안에 볼게요. 어디 어디 안에는 trong을 써요. 뒤에는 항상 명사가 오죠. Trong phòng 하면은 방 안에 이렇게 쓸 수 있고요. Trước은 어디 어디 앞에예요. 그리고 전에라는 뜻도 있고요. Trước 뭐 trước cửa 하면은 cửa 는 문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문 앞에. 그 다음에 bên cạnh 또는 cạnh 하면은 옆이라는 뜻이에요. Bên cạnh nhà 집 옆에 이렇게 뒤에 명사가 오면 돼요. Đối diện은요, 맞은편이라는 뜻이에요. Đối diện bệnh viện 병원 써볼까요? Bệnh viện 병원 맞은편에 đối diện bệnh viện 쓰면 되고요. Dưới 하면은 아래라는 뜻이에요. Dưới 아래, dưới ghế 하면은 ghế는 뭐예요? 의자라는 뜻이죠. 의자 밑에, 의자 아래에 dưới ghế를 씁니다. Ngoài는 밖이에요. Ngoài nhà 집 밖에 이렇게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sau는 뒤, 후, 나중이에요. Sau trường 학교 뒤 이렇게 쓸게요.
O의 apostrophe, O의 U의 apostrophe, O의 apostrophe에서 내려주는 음. 그래서 sau trường 하면은 학교 뒤, giữa는 어디 어디 사이에 중앙에 라는 뜻이거든요. Giữa công viên 써볼게요. Công viên 하면은 공원이라는 뜻이에요. 공원 중간에, 공원 사이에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chéo 하면은 대각선의 뜻이에요. 뭐 chéo khách sạn, 호텔 대각선에 이런 식으로 해서 뒤에는 전치사 뒤에는 명사가 오기만 하면은 쓸 수가 있고요. 이 전치사들도 많이 쓰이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암기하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강의에서 그러면 같이 계속 보도록 할게요. Xin chào các bạn.